상대평가는 안 된다. 에디슨 보세요. <laughs> 처음부터 낙제야! 교육부가 너무 미워요. 정신 차려라. 의정부 여자중학교에서 도덕을 가르치고 있는 김형배라고 합니다. 상대평가를 한다는 거는 서열을 정하겠다는 것이고, 서열을 정하기 위해서는 선생님들이 등급 산출을 위해서, 변별을 위해서 어려운 문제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들은 그 어려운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꾸준히 입시 경쟁, 친구들과의 경쟁을 해야 되고, 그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려운 문제에 단련되기 위해서 사교육의 지원을 받습니다. 그러니까는 1등급을 위한 무한 경쟁에 지속될 수밖에 없고, 아이들은 입시 경쟁, 학부모는 사교육 부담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다. 2022 개정 교육과정과 고교학점제가 2025년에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도입되는데, 25년도에 고등학교 1학년으로 입학한 학생들은 28년도에 대학교에 입학합니다. 그리고 28년도에 대학교 입시 제도는 4년 전에 예고되어야 되기 때문에 24년 2월에 확정되어서 발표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교육과정과 고교학점제가 들어가는 시기에 맞춰서 대입제도도 손을 봐야 되는 가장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고교 내신 문제인데요. 정부는 고등학교 전학년을 절대평가와 상대평가를 병기하겠다고 한 겁니다. 지금은 공통과목은 9등급 이제 상대평가를 하고 있고요. 진로 선택 과목은 이제 3단계 절대평가를 하고 있는데, 입시 경쟁을 촉발하는 상대평가가 전 과목 전학년으로 늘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수능의 문제인데요. 선택 과목을 폐지하고 공통 과목으로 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건 수능의 영향력이 기존보다 훨씬 더 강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 수능의 과목 중에서 국어와 수학의 영향력이 훨씬 더 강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 이거는 다시 말해서 학생들에게는 수능 중심으로 공부를 해라, 공교육에 다시 왜곡 현상을 더 심화시키는 결과로 귀결될 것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학생들 입장에 봤을 때는 3년 동안 고교 내신 1등급을 받기 위한 경쟁을 계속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1등급이 4%였고, 근데 이번에 바뀐 이제 시안에는 1등급이 10%니까 학생들 입장에 봤을 때에는 10%를 놓치면 더 큰 타격을 받는 거죠. 그래서 10% 안에 들기 위한 내신 경쟁에 뛰어드는 학생들은 훨씬 더 많을 거고, 대학에서는 내신의 등급뿐만 아니라 수능의 어떤 점수도 대입에 반영을 하려고 할 겁니다. 수능의 영향력이 기존보다 더 세질 거고요. 내신 1등급은 기본이고, 그리고 명문대나 인기학과는 훨씬 더 그 커트라인이 올라가서 결과적으로 학생들의 입시 경쟁은 더 심화될 거고, 그로 인한 사교육 부담도 더 심해질 거라고 예상됩니다. 학생들은 자기의 진로에 맞춰서 선택 과목을 듣기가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수능의 영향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는 과목들을 선택해서 들을 겁니다. 그러면은 정부가 의도했던 대로 너의 꿈에 맞춰서 과목을 들어라 라고 하는 고교학점제는 사실상 이제 무력화되는 거죠. 학교도 그런 식으로 학교의 교육과정을 편성하거나 운영하거나 지원할 겁니다. 미래 교육과는 상관없이 입시 경쟁을 위해서 내달리는 교육으로 회귀할 것입니다. 전교조가 주장하는 내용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절대평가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교육은 대학교 신입생을 선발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교육의 목적은 학생들의 올바른 성장을 도모하는 것이고 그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서 평가 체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입시 경쟁과 사교육 부담을 초래하고 있는 이 상대평가를 먼저 해소하는 것, 그래야지만 교육이 교육답게 돌아갈 수 있고 학생도 학부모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행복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정부와 대학의 의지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이 자율적으로 학생들을 선발할 수 있지만 그러한 선발 과정이 선행학습을 유발한다거나 사교육을 유발하는 경우에는 제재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가 있고 그러한 근거들을 정부의 의지로 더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정부가 권한을 가지고 있고 의지를 가지고 있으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대학 총장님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바에 의하면 고교학점제가 도입되었을 때 정시보다 수시로 학생들을 선발하는 것이 더 좋겠다라고 답변하신 비율이 절반을 넘습니다. 이 얘기를 봤을 때에는 지금의 수능 변별력은 학생들에게도 적절하지 않고 대학 입장에서도 적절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수능 절대평가는 2017년 교육부에서 추진했던 정부 아니었습니다. 교육계나 그다음에 학계에서도 준비가 되었던 건데 이거를 실현하지 않았던 건 정부의 책임인 거죠. 지금도 충분히 추진할 수 있는데 추진이 안 되는 건 정부가, 교육부가 정치적으로 이해관계를 고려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에 맞게 선생님들이 평가를 어떻게 할 것인지 수많은 연구를 하셨고, 그리고 서술형, 논술형 평가는 또 어떻게 할 것인지 많은 고민을 해왔습니다. 그러한 연구와 실천이 축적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교사들, 학교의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것은 학교를 모욕하는 행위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부터 교육부만 준비를 잘하면 4년이면은 고교 내신 절대평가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수능 절대평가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을 교육답게, 그리고 학생과 학부모를 지금보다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상대평가를 폐지하고 절대평가로 전면 전환하는 것. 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4개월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지금 절대평가를 전면화하고 상대평가를 폐지하기 위한 범국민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이 문제를 학생들과 학부모들과 그리고 시민들과 함께 나누면서 대중적으로 확산해 주시면 정부의 정책들을 충분히 바꿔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